네, 안녕하십니까. 상도 힐스테이트 현재 선착순 분양을 하는데요. 회사 보유분입니다. 현대건설이 짓죠. 서울 동작구 상도동이 달라졌죠. 예전에 노후화된 이미지에 벗어나 재개발과 고급 브랜드 아파트가 입주하는 프리미엄 주거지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상도 힐스테이트가 있는데요. 지하철 칠 호선 더블 역세권 삼십오 층 초고층 설계, 그리고 무엇보다 현대건설의 브랜드 파워. 현재 일부 잔여세대 선착순 분양 중입니다. 청약 없이 바로 계약이 가능하기 때문에 서울의 아파트 찾는 분들, 이렇게 신축 아파트를 찾는 분이라면 꼭 한번 알아보시고요. 분양가 대비 상당히 저렴하기 때문에 저는 추천드리고 싶네요. 칠 호선 상도역, 장승배기역 도보 육 분 이내에 위치해 있고요. 서부선 완공시 사통팔달의 교육, 교통 여건을 보이죠. 상도역과 장승배기역 중간에 있는데요. 더블 역세권입니다. 일만여 세대의 생활의 중심 입지고요. 동작의 현재와 미래는 힐스테이트 상도가 시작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울 동작구 상도동 이십삼 다시 사십이 번지 일대입니다. 육백팔 세대, 지하 육 층, 지상 삼십오 층에 네 개 동으로 되어 있는데요. 현대건설이 짓죠. 전용면적 사십오 제곱미터, 오십 제곱미터, 오십구 제곱미터, 팔십사 제곱미터 이렇게 총 네 개 타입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에 입주기 때문에 앞으로 이 년 조금 안 되는 기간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지금 육 층에서 칠 층까지 현재 공사 중입니다. 그런 현장이기 때문에 회사 보유분 지금 현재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영본초등학교 육백 미터 거리고요. 장승중학교 오백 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아이를 키우는 곳이라면 학군 체크는 필수죠. 초중등 명문학군이 인접해 있고요. 도서관과 학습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생활 편의시설로는요, 롯데백화점, 이마트, 상도 전통시장 등 쇼핑 오케이 되고요. 노량진 수산시장, 여의도 강남 생활권까지 접근이 가능합니다. 대형 종합병원, 삼성의료원, 중앙대학병원 등 차량 십 분 내에 있기 때문에 여기는 병세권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음, 일단 상도역 힐스테이트의 큰 장점은 바로 현대건설이 짓기 때문에 브랜드 선호도 일 위, 이 위를 다투는 현대건설입니다. 그만큼 나중에 가격 상승도 크게 날 수밖에 없는 그런 브랜드를 갖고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고요. 또 요즘 신축 아파트의 모든 시설은 상당히 좋죠. 피트니스센터, 독서실, 어린이집, 게스트하우스까지 다양한 시설을 갖고 있다는 점도 매우 좋고요. 현재 오구 타입, 팔사 타입 매우 빠르게 나가고 있는데요. 이유가 뭘까요? 지금 현재 분양하는 일반 분양보다 회사 보유분이 이억 원 이상 저렴하기 때문이죠. 그만큼 저렴하다는 거는 나중에 큰 메리트가 있고요. 그리고 이십육 년 십일월에 입주 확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 서울 아파트에 나는 신축 아파트를 사고 싶은데 부담감이 좀 된다, 너무 비싸다, 이런 분들한테는 상도역 힐스테이트 회사 보유분을 매입해 보시는 거는 정말 저희도 추천드리고, 청약통장 필요 없습니다. 원하는 동호수를 직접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 장점도 분명히 가지고 있죠.
동작구 상도동은요, 일단은 지금 강남 서초 아파트의 가격이 매우 빠르게 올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동작구까지도 지금 넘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음, 지금 이 가격대, 어떻게 보면 십억대 초중반에 지금 저희가 회사 보유분을 지금 모집을 하는데, 상도동이요, 나중에 이십오억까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신축 아파트의 상승은 대단히 빠를 겁니다. 자, 이번에 부동산 정책이 좀 바뀌겠죠. 정권이 바뀔 수도 있고 대통령이 바뀐다는 건 거의 기정 확실한데요. 이럴 때 제가 보는 느낌에서는 아파트 매입을, 지금 신축 아파트를 매입하는 건 매우 좋습니다. 이유는요, 올해 내년 입주 물량이 급격히 줄어들기 때문에 서울은 이제 희소 가치가 매우 높아지고요. 전반적으로 이런 중심적인 지역에 있는 아파트의 인기는 더욱더 치솟을 것 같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상도역 힐스테이트 지금 전화 주시고요. 방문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